신호 형은 되게 좋았어요. 신호 형 맨 처음에는 제가 한국에 오자마자 그때 회사가 청담동에 있었거든요. 회사에 오자마자 청담동에 그때 제가 엄마랑 같이 길거리에 걸어가고 있거든요. 그때 신인 개발팀 누나들이랑 같이 저희 마중하러 왔거든요. 그때 같이 회사 가고 있는 길인데 그 청담동 거기 회사가 거기 있는 GS25 편의점 있거든요. 근데 신호 형 아마 그때 우리가 한 5시, 6시쯤 그 저녁 시간이거든요. 근데 멤버 그 신호 형 편의점 가는데 제가 신호 형을 봤어요. 신호 형 그때 딱 그 가르마 머리 5대5로 하고 그리고 하얀색 니트 청바지 그리고 여기 허리에 그 체크 셔츠 이렇게 묶어서 그런 입는 그런 게 있잖아요. 신호 형 옛날 스타일. 그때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제가 한국 와서 그거 회사 들어가서 영상 같은 거 찍어요. 뭐 춤추고 자기소개 노래하고 그런 영상 찍어요 한번. 그 신호 형 그 문 그거 제가 그때 댄스에서 찍거든요. 신호 형 그 문 앞에서 약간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해줬었어요.
예난이가 정말 한국어를 1도 모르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예난이는 진짜 그때 제 삶의 이유였어요. 제 삶의 낙이었어요. 예난이가 정말 그냥 처음 봤어요. 그런 사람을. 정말 사람이 도화지 같다고 하잖아요. 그냥 정말 아, 이 사람은 진짜 도화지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처음 봤어요. 정말로. 아무것도 몰라. 그냥 세상을 몰라요. 그냥. 그래서 너무 그냥 순수가 사람이었으면 이랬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예난이한테 막 그런 세상을 알려주고 한국말을 알려주고 이게 인생이다라는 걸 알려주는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숙소 같이 살았으니까 회사 끝나면 빨리 예난이야 오늘 뭐 하면서 놀지? 오늘 중국 영화 하나 볼까? 이러면서. 왜냐하면 막 정말 영어만 썼거든요. 저도 영어를 잘 못하고 기본만 하고 예난이도 영어를 기본만 하니까 둘이 무슨 얘기를 했겠어요. 그냥 안 되는 영어 막 썼죠. 번역기 돌리면서. 그때는 딜리버리 이런 게 없었거든요. 맥도날드가. 항상 전화로 주문했는데 항상 루트가 있었어요.
기다린 다음에 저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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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호인데요. 하면 기다리고 그 다음에 뭐뭐뭐뭐뭐뭐 라지 세트 몇 개요. 카드 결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딱 끊는 거를.
제가 한 달 동안 트레이닝을 시켰어요. 봐봐 하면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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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hey watch, watch, watch me 하면서 제가 계속 스텝 1 하면서 인사 안녕하세요 하고 스텝 2 주소 얘기하고. 그래서 예난이가 준비됐다. 얘는 이제 나갈 준비가 됐다. 해가지고 얘한테 해봐. 그때는 이제 한국말로 말을 어느 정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옌안 해봐. 전화 해봐. 해가지고 얘가 전화해가지고 막 벌벌 떨면서 성공했는데 진짜 그날 눈물 날 뻔했어요. 정말로. 이게 자식 키우면 이제 이런 느낌이, 우리 엄마가 이런 느낌이었구나. 정말 이런 거였어요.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때 이미 유토는 거의 수준이 초등학생 정도 수준이었고, 한국말이. 예난이는 좀 이제 부딪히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많이 따라올 수가 있었어요. 예난이가 진짜 재밌었어요. 우석이가 제일 재밌었던 애였다면 그 시절은 예난이가 제일 재밌었던 애였어요. 제 인생에서. 네. 제가 요즘에 빠진 음료수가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빙홍차라고 중국에서 파는 아이스티 음료수거든요. 제가 예난이랑 멤버들이랑 되게 유명한 훠궈집인데, 네, 아무튼 거기를 갔는데 예난이가 이걸 꼭 먹어야 된대요. 저는 좀 약간 그런 거 아시잖아요. 아이스티에 대해서 약간 예민한 사람. 나는 아이스티는 좀 진했으면 좋겠고 어땠으면 좋겠고 하면서 먹는 스타일인데 그냥 약간 이거 진짜 한 번 먹어봐야 돼요. 진짜 제발. 제가 무조건 좋아할 거래요. 그래가지고 그냥 먹었어요. 먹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 먹었는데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그 머릿속으로 상상하던 그 아이스티의 그 맛인 거예요. 완벽한 그 아이스티 그 맛. 가지고 와, 이거 뭐냐고 하면서 그때부터 제가 그 자리에서 한 진짜 이거를 한 3병을 진짜 마셨을 거예요. 집에 오자마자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바로 네이버 페이로 구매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진짜 좋아요. 빙홍차. 여러분 한번 진짜 드셔. 이건 먹어볼 가치가 있는 음료수예요. 빙홍차입니다. 빙홍차. 그래가지고 또 제가 이거 한번 붐을 한번 또 일으켰죠. 예난이도 이제 막 그냥 있으면 먹고 없으면 안 먹고 이런 정도로 됐는데 제가 이제 시키면서 어느 순간부터 예난이가 저희 숙소에 들락날락 하더라고요. 어느 정도였냐면 애들이 지금은 그쪽 숙소에서 구매를 하긴 했는데 제 우석이랑 예난이가 저 잘 때 와가지고 한 병씩 <laughs> 가져오고 그랬거든요. 홍석이 형도 저보다 그 셋이 더 많이 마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구매를 해서 샀습니다. 빙홍차. 써보세요.
몇 개 시켰냐고요? 한 30개? 30개 시켰어요. 어차피 또 애들이 저 잘 때 가져갈 거라서 한 30개 시켰어요. 그리고 최근에 촬영장에서 우연히 홍석이 형이 그 옛날 그거 알아요? 쫀드기? 호박 쫀드기랑 그 옥수수 쫀드기 있는 거? 그거를 몇 봉지를 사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우리끼리 와 이거 와 추억이다 이러면서 막 먹고 있었는데 얘가 뭐냐고 당연히 물어보죠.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와 얘한테 이거 안 먹어봤냐고 진짜 큰일 났다 이러면서 제가 이렇게 하나씩 떼어줬어요. 호박 하나, 그 원조 그거 하나 떼어줬는데 옌안이가 눈이 그렇게 찡그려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대로 계속 계속 달라고 계속 달라 해가지고 너무 좋아해가지고. 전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뭔가 옌안이가 뭔가 맛있다 하면 뭐 구해다 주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쫀득이도 시켰어요. 그래가지고 옌안이한테 어제 말하긴 했는데 거의 다 온 거 같거든요. 빙홍차 온 거 보니까. 네, 좀 이번엔 좀 많이 시켰어요. <laughs> 저도 먹고 싶어가지고 이제 또 한 박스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반반 나눠가지고 제 숙소 저 먹고 반 옌안이 주고 제가 어떻게 먹을까지 다 해줬거든요. 살짝 이렇게 불에 싹 이렇게 불에 데쳐 먹어야 돼. 불에 데쳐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옌안이가 원래 처음에는 그 호박꿀 쫀득이에 빠졌다가 나중에는 그 오리지널 오지 쫀득이를 계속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둘 다 시켰어요.
신원이 되게 잘했죠. 제가 중국에 있을 때도 연락 제일 많이 하고
그냥 괜찮아? 밥 먹었어?
오늘도 오랜만에 이렇게 다 같이 뮤비 촬영하는 시간인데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
잘할 수 있어.
당연히 잘할 수 있죠. 같이 있으면 뭔가 마음이 더 안전하고 저번 개인 촬영했을 때보다 훨씬 더 불안감도 많이 없어지고 좋아요. 아, 좀 그만.
아, 제가 중국에 있을 때 형 저한테 연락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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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한테 힘이 많이 줘서 칭찬해요.
그럼. <laughs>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이 다이브 스튜디오의 모먼트입니다.
편안한 분위기죠. 네.
형 제일 좋아하는 옌안이 아니었어?
맞아요.
아니요.
<laughs>
<laughs>